한번 먹어볼까?
알배기 알배기.
자, 알배기를 하나 먹어볼까요? 자, 아, 손으로 먹어도 되고.
너도 이거 우리 나한테 미루려고 그래 이거. 나 오늘 이제는 안 하려고 근데.
오, 아싸.
이거 드십시오, 이거, 이거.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오, 이야, 짰어.
자, 양미리 건배.
양미리, 아싸.
자, 셀피도 한다.
자, 먹겠습니다.
소주가 필요하죠.
어, 브라보, 옛날에 뭐.
건배. 아, 오늘은 밖에 눈이 와서 날씨가 매우 춥다 보니까, 아, 시골의 그 정취를 풍길 수 있는 이 양미리를 우리가 지금 굽고 있거든요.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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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드셔봐. 아, 알이 꽉 찼네요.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이? 알, 어, 알, 알, 알.
아싸. 알도 그냥 아주 푸짐하고 소금물을 살살 뿌려서 이게 싹 숯불에 구워주면, 아이고, 이 겨울철에 먹을 수 있는 아주 별미죠.
오, 꽉 찼어. 철이야, 철. 정말 맛있네.
으따미 맛있다고 그러네. <laughs>
야, 너 소금 많이 안 뿌리고
아니 그만 뿌린다 좀 딱.
이야, 끝내준다, 끝내준다.
간이 됐어, 간이.
아 이제 그만 뿌린다.
어, 이야, 훌륭합니다, 훌륭해.
야, 그만 뿌려.
양미리, 양미리구이. 양미리가 지금 제철이지.
예, 죄송합니다. 어, 맛있겠다.
아싸, 아싸.
어,
사람이 막 여럿이에요.
어, 맛있습니다.
<laughs> 이 손, 저 손.
자, 형님 드십시오.
자, 아싸.
아니 근데
아, 훌륭합니다. 양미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다 익었나?
아니
어따, 아직 다 안 익었나? 한번 먹어볼까?
알배기 알배기.
자, 알배기를 하나 먹어볼까요? 자, 아, 손으로 먹어도 되고.
너도 이거 우리 나한테 미루려고 그래 이거. 나 오늘 이제는 안 하려고 근데.
오, 아싸.
이거 드십시오, 이거, 이거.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오, 이야, 짰어.
자, 양미리 건배.
양미리, 아싸.
자, 셀피도 한다.
자, 먹겠습니다.
소주가 필요하죠.
어, 브라보, 브라보.
건배. 시골의 즐거움. 아, 이 맛에 살죠. 이 추운 겨울에, 아, 우리가 사는 게 또 이런 맛 아니겠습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
아, 음,
이거
음, 맛있다. 음, 잘 보이나요?
안 맛있어?
와, 훌륭해, 훌륭해.
아, 맛있네요. 와.
음, 아, 좋다.
근데 이건 이제 개인 취향.
아, 이렇게 살기 위해서 우리 동네로 와.
음,
아,
에헤.
아, 훌륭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골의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딱이야. 음, 딱이네.
어예.
형님 하나 줘.